오늘은 고린도전서 일 장, 고전 일 장. 이 고전 일 장 말씀은요, 어, 우리가 통째로 외우기 아주 좋은 말씀인데, 특히 중반부부터 외우기가 좋아요. 근데 이게 이제 왜 어디 필요, 어디에 욕이 나냐면은, 우리가 전도를 하려면은 물론 남에게 알려줘야 될 말씀도 많이 알아야 되지만, 우리 자신이 전, 전도자로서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선포하기 위해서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 자신 한마디로 이렇게 기초가 탄탄하게 세워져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도자에게 있어서는 이 보내심을 받은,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보내심을 받은 것, 그 다음에 하나님에게서 메시지를 받은 것, 이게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게 없으면은, 한마디로 믿음이 없으면, 자신감이 없으면 전도가 힘이 없다. 하, 하지만 보내심 받은 확신이 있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게 있으면 이제 우리가 강하게 나갈 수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은 남을 가르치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 내 자신이 쓰러지지 않기 위한 말씀이에요. 내 자신. 자, 근데 고린도전서 일 장 그 일 절, 이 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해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편지를 하는 게 이제 고린도전서거든요. 고린도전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마치 내가 만일 사도 바울이라면 약간 이런 느낌을 좀 가져보세요. 내가 만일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면, 이런 좀 자신감을 갖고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십칠 절부터 끝절까지를 우리가 이제 외울 텐데요. 왜 십육 절까지는요, 사도 바울이 개인적으로 스데바나나 뭐 그런 사람들한테 세례를 줬네 안 줬네 일어나는 개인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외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십육 절까지 뺐어요. 근데 십칠 절부터 보면은 그리스도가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자, 지금 나왔죠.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우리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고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뭐가 중요해요? 세례가 중요해요? 복음이 중요해요? 복음. 복음을 듣고, 복음을 듣고 마음으로 믿어 순종하면 뭐를 받죠?
구원과 영생을 받으리라. 사도 바울의 목적은 영생 주는 거, 복음, 구원을 주는 거. 그럼 그 구원을 주는 그 수단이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사도 바울을 보내신 이유는 뭐라고요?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게 뭔 얘기냐? 우리가 복음을 들을 때 인간의 이성적인 사고를 많이 하려고 그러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이단 사이비들이 이런 약간 이래요. 그러니까 믿음을 마치 자기의 지식적인 옳음에 의해서 갖고 있는 것 같은 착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기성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요. 경험. 제가 뭐 원죄를 알고 제 자범죄를 알고 제가 내 자신이 죄인인 걸 인정하고 그 다음에 뭐 내가 뭐 하나님 말씀도 많이 외웠었고 뭐 신학교도 다녔었고 제가 지식적으로 이런 수련을 받았는데요. 자, 이게 말의 지혜거든요. 말의 지혜. 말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려 함은, 그럼 거꾸로 말의 지혜로 복음을 전해서 인간의 논리의 지혜로운 언변에 그 사람의 믿음이 달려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러면 그 인간의 지혜에 따른 그 믿음이라는 게 진짜 믿음이겠어요? 가짜 믿음이겠어요? 가짜 믿음이죠. 이 장 사 절 내 말과 내 전도함을 설득력 있는 인간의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뭘 나타냄으로? 성령의 나타냄으로 하는 이유는 뭐냐? 믿음의 근거는 성령에 근거해서지 인간의 지식과 지혜와 경험에 근거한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그런 식으로 가지려고 그래요. 그래서 성경 공부하면 뭔가 믿음이 생길 것 같고, 내가 어딘가 가서 뭔가 수련을 하고 오면은 무슨 믿음이 생길 것 같고, 중세천주교가 그랬잖아요. 뭐 어디 계단을 올라간다거나 그러면 내가 마치 신앙이 좀 뭔가 쌓는 것 같고 공덕이 쌓인 것 같고 그런데, 믿음은요 성령께서 인쳐 주셔야 하는 거지 성령의 근거에서 갖는 거지 말의 지혜로 믿음을 가지면 큰일 나요. 나중에 천국문 앞에서요 내가 너를 모른다라는 말 듣게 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중요해요. 중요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러한 복음을 전하는데 혹시 내가 이들한테 교만에 지식에 아니면 뭐 감정적인 이런 걸로 잘못 들어갈까봐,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 자기 그런 걸로 잘못 들어갈까봐 떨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겁이 많아서 떠은 게 아니라 자기가 다루고 있는 이 복음이 너무나 막중한데 생명과 영생에 걸렸는데 이 영혼이 걸려있는 이 복음을 쟤네들이 잘못 받을까봐, 잘못 받아놓고도 본인은 구원을 받았다라고 착각 가운데 있으면 그게 정말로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떨었어요.
너희의 믿음은 사람의 지, 사람 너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게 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다. 그래서 복음 전할 때 말의 지혜로 아니하려 했다. 이거랑 연관돼 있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는 구원과 영생 주려고 지신 건데 너네가 그 복음을 머리로만 믿어가지고 아니면 내 감정과 내 눈물로만 나를 스스로 속여가지고 십자가의 그 효력을 헛되게 받아가지고 나중에 천국 가지 못하고 지옥에 떨어질까봐 하려 함이라. 이게 이제 이게 십칠 절 얘기예요. 그 다음에 십팔 절. 그러면 이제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겠죠. 십자가의 도란 뭐냐? 그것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멸망하는 자들에게, 멸망하는 자들에게 구원을 받지 못하고 이 세상 것이 다인 줄 알고 있고 세상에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출세하고 성공하는 게 다다. 근데 무슨 예수를 믿으라는 거냐? 이런 사람이 누구냐? 바로 멸망하는 자들이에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의 복음이 예수님의 복음이 미련한 거예요. 당연하죠. 자기들의 관심사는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하고 뭐 좋은 차 사고 좋은 집 갖고 뭐 이렇게 얼마 되지도 누리지도 못할 그런 것들에 그냥 이렇게 눈이 막혀가지고 이러고 있는 사람들 기준에서 영생의 선물이라는 거, 영원한 선물이라는 건 너무나 바보 같은 거예요. 내가 일 년 뒤에 어느 학교를 가느냐 이게 중요하지. 내가 지금 수능 공부하는 게 중요하지. 내가 지금 돈 버는 게 중요하지. 무슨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인생의 본질이 무엇이며 어떻게 사는 게 잘된 잘 사는 것이고 어떻게 사는 게 인간의 존재의 목적이고 하나님 영광을 위한 게 뭐고 이런 거를 따지라는 건 나한테 바보 같은 거야. 그러므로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미련한 것이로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능력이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때요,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되게 연약하거든요. 세속 가운데서 복음을 전한다는 건 굉장히 연약해요. 사도 바울도 생각해 보세요. 상업화가 돼 있는 이 이방 우상이 판치고 있는 이 고린도라는 도시에서 신전과 우상숭배, 온갖 로마의 신들이 판치고 있는 고린도 도시에서 예수를 전한다. 얼마나 연약하겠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연약해 보였지만 사도 바울 안에는 뭐가 있었냐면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어요. 바로 복음에 대한 확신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진 사람에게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했어요. 이러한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할지라. 감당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가 뭐냐? 하나님의 능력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십자가의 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와 맺으신 새 언약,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능력이란 뭔가 핵 같은 거 터트려서 터트려야 되고 막 굴복시키고 뭔가를 죽여야 되고 막 압제해야 되고 이런 게 능력인데 하나님의 능력은 십자가였어요.
역설이죠. 하나님의 능력은 십자가다. 십자가의 도는 십자가. 하나님의 능력이다. 복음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러니까 전도할 때요, 하나님의 능력 가진 자. 내가 말이야, 오바마도 아니고 세상 만물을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의 대사거든. 그 대사가 주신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거든. The power of God이라는 거지. 이걸 전하려고 왔어. 담대하죠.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니까 지혜 있다는 자들, 총명하다고 하는 자들, 그 세상 지혜, 세상 총명, 세상 지식, 세상 아이큐, 그거 가지고 뭔가 나대는 건데, 이십 절 보세요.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미련한 지혜. 이 세상에서 정말 똑똑하다고 하는데 미련한 거예요. 정말 정말 쟤는 정말 머리가 좋아. 근데 조금 뭔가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이렇게 보다가 조금 뒤로 빼가지고 이렇게 넓게 봤더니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세상 지혜, 사람들의 지식 있다고 하는 거, 똑똑하다는 거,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되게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도 그걸 보잖아요. 뭔가 쟤는 정말 직진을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건 알지 못할까? 왜 더 중요한 게 있다고 하는 걸 알지 못할까? 우리 또 우리 가깝게는 우리 지인들 가운데서 볼 수 있잖아요. 저 사람은 분명히 굉장한 성공을 목표로 일직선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도 저게 참 대단하고 저렇게 살아야 된다고 나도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생각을 하고 봤더니만 저거 가운데는 저게 가운데 본질이 빠져 있어. 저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 행복이라는 게 사실 행복이 아니야. 얼마 전에 전도서 말씀드렸지만 정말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누름이 없어. 행복하질 않아요. 그쵸? 얼마 전에 그 현대그룹 해체된, 해체됐다고 이제 중견기업으로 떨어졌다고 그랬는데요. 정말 돈 많이 가진 사람들, 그 사람들이 생각해서 정말 머리 많이 써가지고 그 사람들 머리, 그 사람들 주변에 정말 돈 많이 받고 고용된 참모진들 있잖아요. 그 양반들이 머리 써서 썼다고 해서 내놓는 결과물 보세요. 형제들끼리 서로 티격태격해서 얼굴도 안 보고 싸우고. 그 크게 키우면 그런 거고, 그게 작은 사이즈로 하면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막 보여요. 뭔가 중요한 본질을 놓친 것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를 가지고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기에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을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지혜롭다 하는 자들이 추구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너무나 연약하고 바보 같은 예수의 이야기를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에 지혜 있다, 총명하다 이런 인간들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 게 아니고 복음을 믿는 마치 미련한 것처럼 보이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하나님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한테 갔습니까? 아니면 저 죄인들이라고 불리는 자들, 또 가난하다고 하는 자들, 저 병든 자들. 하나님의 복음이 누구에게로 갔어요? 그죠? 가난하고 병들고 어리석다 하는 자들에게 갔어요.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때 세상에서 여러분들 복음을 알아주지 않고 바보 같다고 놀릴 때 오히려 여러분들은 이게 성경의 표지예요. 말씀의 예언들의 표지예요. 그래, 하나님께서는 이 미련한 것을 믿는 자들 구원하시길 기뻐하셨다. 근데 너는 너무 총명해. 너는 너무 지혜로워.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 못해. 이 세상 지혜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 못하는 거로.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유대인들은 표적 구해요. 왜? 자기 나라가 지금 로마에서 압제당하고 있으니까 뭔가 어마어마한 기적을 보여, 나, 보기를 원하거든요. 보기를 원해요. 기적 보기를 원해요. 왜? 이런 상황에서 자기가 벗어나고 싶다 이거죠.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는데 선지자 요나의 표적 외에는 보여줄 게 없다. 요나의 표적이 뭐죠? 죽는 거거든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구하는 표적은 뭔가 자기들의 그런 결박을 끊어주게 하고 나가서 내가 왕노릇 하는 게 유대인들이 구하는 표적이었는데 예수님이 보여주려는 표적은 십자가였어요. 그리고 이방인들, 헬라인들이죠. 우리가 많이 도덕책에서 봤었던 에피쿠로스, 스토아 이런 학파 애들이 활동하던 시대가 딱 바울 요 시대예요. 그러니 그리스 철학 얼마나 똑똑한 걸 추구하겠어요. 막 플라톤, 이데아 이런 거 뭐야 이런 얘기 하는데, 근데 이제 요때 이 사람은 십자가를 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뭔가 고상해야 되는데 십자가를 전해요. 저 사형틀을. 그러니 유대인에게는 이 십자가가 거리끼는 것이요, 우리는 십자가에 처형되신 그리스도를 전하니 이것이 유대인, 힘을 추구하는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거치는 것이고 이걸 왜 믿어? 그리고 어, 이방인들에게는, 헬라 철학을 추구하는 이방인들에게, 헬라인들에게는 그리스도 십자가 이거 참 바보 같은 거야. 이걸 왜 믿어? 미련한 것이로되. 그러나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시고 유대인들이 찾는 그 능력이 십자가에 처형되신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시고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지혜니라. 지혜니라. 이게 비교가 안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연약하심이 사람보다 더 강하다는 거예요. 강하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잠깐만 그 누가복음을 보시면 누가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그 족보, 예수님의 소개를 해줘요. 누가복음 일 장에 삼십일 절, 삼십일 절부터 보니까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그는 큰 자가 되고 지극히 크시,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그분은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분의 나라는 무궁 영원하리라. 영원하리라. 자, 여러분, 이, 로, 이 이스라엘을 핍박하던 로마 제국 어디 있죠? 어디 있어요? 이들을 핍박하던 헤롯 왕, 네로 황제, 도미티아누스 황제 다 어디 갔어요? 이분의 나라는 영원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처형되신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그리고 그분의 나라를 그분의 우리에게 나라로 주셨는데 그 세다는 로마 제국 사라졌죠. 천년 넘게 버텼다는 비잔틴 제국 사라졌죠. 우리나라요? 우리나라? 고려? 없어졌어요. 조선? 망했어요. 일제한테 수, 수탈도 당했죠. 임진왜란때. 그리고 대한제국? 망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몇백 년, 몇천 년 전부터 있다고 배워왔던 나라들 다 망해서 사라졌어요. 그러면은 대한민국도 망하겠죠. 그죠? 우리나라 역사가 뭐 백 년 넘었나요? 백 년도 안 되잖아요. 대한민국 역사가. 그런데 이 백 년도 안 되는 나라에서 살고 있는 국민들이 마치 자기는 영원히 죽지 않을 거라면서 그 대한민국 그 지폐를 수집하는데 정신이 나가 있잖아요. 현실 세계 사람들이. 얼마나 바보 같은 거예요. 로마도 망했는데. 팍스 로마나 망했잖아요. 로마도 망하는데 대한민국 안 망하겠어요? 근데 그 인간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보세요. 인간들이 강하다고 막 나라를 세우고 어떻게든 안 망하게 하려고 막 군대 만들고 훈련시키고 어디 갔죠 다? 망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웠다. 예수님이 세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 뭐였어요? 그거 지상에다 세우는 거였나요? 지상에 있는 정치 조직인가요? 지상에 있는 군대로 막아내는 건가요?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싸움의 방식은 그게 아니었어요. 내 나라는 여기 있는 게 아니다. 내 나라는 저기 있는 거다. 그 나라 영원하죠.
이천 년 동안 무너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아담을 불렀을 때부터 그 나라는 있었어요. 성도들의 모임, 바로 교회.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 에클레시아. 이 모임은요, 망하질 않았어요. 비록 그들 가운데 가짜들이 들어와서 미혹하고 수준을 떨어뜨려서 거룩성이 떨어지는 것 같고 세상 사람들한테 비판도 받고 그렇지만 그 에클레시아는 망하질 않아요. 아무리 지금 한국교회가 지금 비판을 당하고 유럽에서 교회가 무너진다 하더라도 에클레시아는 영원히 망하지 않아요. 언제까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새 예루살렘에 들어 초청받아서 들어갈 때까지 에클레시아는 영원히 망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분의 나라는 무궁하리라, 영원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운영하시는, 세우시는 방식이에요. 하나님의 연약하심이 사람들보다 더 강하다. 죽음은 힘보다 강한 거예요. 사탄들이 죽이고 싶다고 순교자를 막 만들어냈는데 기독교는 전혀 축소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삼켜버렸지, 로마 제국을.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봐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고 또 능한 자, 능력 있는 자도 많지 아니하고, 요즘 능력, 능력거리죠. 또 문벌 좋은 자도 많지 아니하니라. 아, 그 백 년밖에 안 된 역사에서 또 집안을 따져요. 또 문벌 좋은 자도 많지 아니하도다. 이게 초대교회가 이랬다는 거예요. 지혜, 능력, 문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신 이유는 없는 것들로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폐하려 하시나니 아무도 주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누가 자랑하겠어요? 뭐 세리나 바리새인들도 안 택함을 받는데 하나님 앞에서 택함 받은 문둥병자가 자랑하겠어요? 자기 육신을? 그 소경 나사로, 눈 멀어가지고 배워본 적이 없어요. 나사로는 부활한 나사로고 그 소경 바디매오, 또 실로암의 소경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 사람들을 선택받아가지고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눈을 떴는데 자기의 지혜를 자랑하겠어요? 자기 가문을 자랑하겠어요? 사도 바울이 가문 자랑할 만했죠. 근데 본인은 그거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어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과 부활에 이르는데 전혀 쓸모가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방해가 되니까 이것들은 내가 하나님 의지하는데 방해가 된다. 난 약해져야만 하나님의 능력이 나가는데 약할 때 꼭 강한데 이것들은 내가 나를, 나를 강하게 만들지, 나를 내 스스로 강하게 만들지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와서 강하게 하는 데는 도움이 안 돼. 그 이것들은 내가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자 함이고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한다. 이게 바울이었어요. 이게 보여준 거죠. 하나님이 샘플로. 똑똑하고 집안 좋고 젊고 능력 있는 애 하나 골라서 써본 거예요. 그 녀석이 하는 말이 아, 다 필요 없어. 예수님만이 최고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랑하지 못하게 하심이라. 그런데 너희는, 너희는, 너희는 하나님, 바로 부르심을 받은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우리는요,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선택으로 하나님께로 온 게 아니에요. 예수께로 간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온 거예요. 예수께서 말씀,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를 내가 하나도 안 잃어버리겠다. 또 요한복음에서 일 장에서요. 그러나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그 사람들은 혈이나 육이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들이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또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셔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으니, 구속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와 같이 자랑할 자는 예수를 자랑해라. 주님을 자랑해라. 이게 고린도전서 일 장이에요. 여러분 어때요? 이거 딱 암기해가지고 마치 내가 사도 바울처럼 하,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가 아니라 복음 전하려 하심이다. 이건 말의 지혜로 할 것이 아니다. 십자가가 헛되면 안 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다. 세상 사람들 이것을 미련하게 보지만 하나님께서 이 미련하게 보는 사람, 미련한 것을 믿는 사람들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 구하고 헬라인은 이방인은 지혜를 찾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처형되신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이것이 유대인에게는 거친 것이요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시다. 이분만이 영원하시다. 하나님의 연약함은 강하다. 말씀을 이렇게 암송하셔가지고 내가 말씀과 동행하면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말씀과 동행하는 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의 신앙을 탄탄하게 강하게 만드셔가지고 전도할 때 기죽지 말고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어리석어 보이는 십자가의 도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다스리고 구원하시기 위한 방법으로 쓰셨습니다. 그 강하다는 제국들은 다 망했으나 그리스도의 나라만이 오직 영원히 무궁할 것입니다. 주님, 우리 역시 복음의, 복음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어디서나 기죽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보내심 받은 사자처럼 당당하게 주님의 향기를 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주님, 우리는 겁이 많습니다. 기드온과 같아요. 두려워 떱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그 연약하고 겁쟁이였던 기드온이 주님의 선물로 갖게 되었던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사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귀한 능력 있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사 세상에 보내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